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차량입니다. 바로 두 번째 차량하고 세 번째 차량이 저기 연달아 있어요. 제가 지금 계속 탁송이라서 지금 제 그 사무실 동생한테, 제 친한 동생한테 부탁을 해서 영상을 두 개 다 같이, 같이 점검받고 같이 찍어줬는데, 예, 고맙다.
네.
<laughs> 자, 이제 하나는 이제 이거 먼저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sm5 플래티넘 차량이고요. 어, 외국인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마땅히 이제 의뢰할 곳도 없고 걱정이 좀 되셨었는데, 네, 저를 이제 지켜보셨던 거예요. 유튜브도 보셨었고 페이스북도 보셨었고. 근데 다른 사람들과 달리 저는 뭔가 확실히 다르다는 걸 아셨대요. 그래서 어, 잘 오셨고요. 네, 차량 이제 상담 잘 해드렸고, 네, 지금 이제 출고까지 이어졌는데, 어, 우리 고객님이 내내 고마워, 되게 고마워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정말 감사한 건데도 너무너무 고마워하셨는데, 아무튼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 항상 응원 많이 해주세요. 차는 고객님이 원하시던 스펙 무조건 그 이상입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던 예산, 예산에 맞춰서 훨씬 더 연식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실감이 안 난다고 하시는데, 네, 영상 한번 다 나올 거고요. 잘 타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영상 한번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 뒷 차량에 연달아 찍을 거예요. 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차량이겠네요. 자, 한번 촬영해 볼 거고요. sm5 플래티넘 네, 모델이고요. 에스이 등급입니다. 어, 그리고 십사 년 시월식이에요. 아직 보증기간도 많이 남았고요. 고객님이 원래 보려고 하셨던 게, 어, 이제 거의 뭐 한 십, 한 삼 년 정도 모델들을 그 예산으로 이제 찾으셨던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예산을 최대한 올릴 차를 이제 찾아, 찾고 찾아서, 네, 찾았고요. 어, 장기 렌트 차량이에요. 예, 근데, 네, 성능상의 올에이 무사고 차량이고 조금도, 네, 지장이 없는 아주 완벽한 컨디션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장기 렌트 이력이 있는 차들이 그 금액적으로 되게 좋고 상태가 오히려 더 좋은 차들도 있어요. 그래서 잘만 고르면 고객님한테 합리적인 구매를 도울 수 있는데 이 차량이 딱 그 차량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 상태는 정말 좋고요. 타이어도 새 거로 다 교환을 해놨습니다. 타이어 다 교환되어 있고 앞브레이크 패드도 새 거, 뒷브레이크 패드도 새 겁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아예 새 거고요. 자, 그리고 뒤에 전후 좌우 네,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네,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실내 상태도 되게 좋아요. 보이시나요? 실내 상태가 거의 새 차 같아요. 네, 한마디로 운전석에 앉아서 출퇴근만 하시는 그런 차량이었던 거라 아예 그냥 새 차 같습니다. 고객님 보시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이 정도를 바랐던 건 아닌데, 네, 상태가 너무 깨끗하다고, 네, 바라시, 놀라시더라고요.
네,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라네요. <laughs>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전동 미러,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육만 구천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립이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스마트 키 다 들어가 있고요. 키도 지금 보면 네, 두 개 모두 다 있습니다. 어, 차 상태는 진짜 깨끗해요. 우리 고객님 뭐 여기서 야외라서 잘 보일 텐데 너무너무 깨끗해요. 아, 진짜, 예, 우리 고객님도 놀라셨지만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옵션은 엄청 화려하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우리 고객님 원하시는 거 다 들어가 있었고요. 원하시는 거 이상이죠. 예. 근데 다 들어가 있었고, 네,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던 연식보다 주행거리도 모두 다 이상이었어요. 원래 십삼 년식에 저한테 오시기 전에 마음에 드셨던 차량이 십삼 년식에 십일만 킬로 차량이에요. 그러면은 비교가 됩니까? 그렇죠? 예산이 걔가 또 더 비싼데요. 어, 이제 차량 이제 영상을 맞춰볼 거예요. 다음 차도 또 촬영을 해야 되고, 지금 제 동생도 지금 부천으로 또 출고를 하러 가야 돼서, 예, 지금 영상을 길게 못 찍어서 지금 촬영해 마무리 할 거고요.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에 부테, 어, 블랙박스까지 다 추가되어 있는 거라 우리 고객님 잘만 타시면 됩니다. 예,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예, 제, 예, 저를 너무 좋아하시, 보시자마자 정말 함박 웃음 지어주셔가지고, 예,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늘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